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계속 이어서 잠언 삼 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 절 육 절 볼 텐데요. 제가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일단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아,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오 절 육 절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 절에 보면 뭐 잠언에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 여기 나오는 거죠. 여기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뢰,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삼 절 사 절이 사실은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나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라고 이제 우리가 규정할 수 있다면, 오 절 육 절은 나 자신이 어떤 존재로서 세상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가에 대한 교훈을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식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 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마음을 다해서, 계속해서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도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삼 절에도 보면은 마음에 새기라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신뢰하라 이렇게 지금 이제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명철을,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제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자의 삶이라는 것은 한번 정의를 하자면 뭐냐면은 늘 하나님을 인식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것이 이제 믿음을 굳게 해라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규격화된 믿음의 문제로 신속히 전환을 하거든요. 이 본문이 의미하는 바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제 뭐 목사님들이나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체득한 어떤 개념으로 그냥 전환을 하는 거예요. 믿음이 뭐냐? 주일 성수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형식적인 여러 가지 절차적인 의례적인 것으로 이제 신속하게 넘어가는데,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신뢰한다는 것이 뭐냐? 어, 다시 설명을 조금 드린다면은 어, 오 절 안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여호와 신뢰하는 건 뭐냐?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나의 지혜로움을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나의 이성에 대해서 늘 회의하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반지성주의를 지금 조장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활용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근본적으로 내 인간 이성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것은 차원이 다른 문제죠. 언제나 어떤 의사결정의 순간이 있을 때, 어떤 판단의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내 앞에 하나님을 두는 것은 굉장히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무엇을 요청하실까? 지금 이 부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요청하는 것이 무엇일까? 어, 내 관점에서만 골똘히 생각하면서 지혜롭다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의 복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뭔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결국은 모든 좋은 것을 내가 규정하고 모든 올바른 것을 선악간에 내가 규정하고 모든 필요를 내 계산에 따라 하면서 그것을 청구서 쓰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되는 것인가? 아니면 지금 진위 문제, 옳고 그름이 과연, 그리고 내게 요청되는 필요, 그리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 편에서 보시기에 어떤 것일까를 먼저 생각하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삶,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지혜를 정말 지혜롭게 하는 것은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놀랍게도 여기는 권면의 말씀이 육 절까지 넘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가 다시 한번 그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안에서 우리가 매 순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 과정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깊이가 생기는 거죠. 뭐 금식기도 몇 번 하고 무슨 뭐 철야기도 몇 번 해서 교제와 깊이가 생기는 게 아니라 삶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을 먼저 인식하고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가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그 전 생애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점점 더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결정하는 방식, 하나님의 뜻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신뢰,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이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 요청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보면은 칠 절 팔 절이 유사한 가르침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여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이제 하십니다. 어, 여기서 지금 스스로 지혜롭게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해라. 이거 이제 한 번 더 재차 강조하는 내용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것은 또 뭐냐? 이제 그 뒤에 이제 쌍으로 붙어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의미 도출을 해야 되는데, 여호와를 경외해서 악을 떠나는 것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여기 경외함이라고 하는 단어도 사실은 이제 두려워한다는 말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호와를 정말 더 두렵게, 두려운 분으로, 제가 언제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무슨 심판을 뭐 자주 행하고 포악한 그런 하나님이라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이 더욱 중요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엄위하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분을 두렵게 여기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돼요? 악에서 떠나는 일이 이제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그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고 이제 믿게 된다는 것은 뭐냐면, 어, 결국은 여호와를 두렵게 여기는 것. 그리고 그런 까닭에 우리의 삶의 일체의 악으로부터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격리하는 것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골수라는 게 이제 뼈인데, 어, 이제 구약의 개념에서 이제 뼈라고 하는 거는 인간의 내면을 뜻해요. 이것도. 그래서 우리의 정신이 정말 윤택하게 된다, 부요하게 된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안에서는 정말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개인적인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가장 복되게 하는 태도라는 것을 오늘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구 절 십 절에 다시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 번째 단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clears throat> 여호와를 공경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처음 익은 열매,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그러니까 어, 내가 벌어들여, 벌어들인 소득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가져라. 저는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고 봐요.
어, 뭐 성경에도 이제 뭐 예수님께서도 마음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제가 뭐 이렇게 이 말씀으로 굳이 헌금에 이렇게 빗대어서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어, 저는 이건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내 삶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분량은 결국은 내 하나님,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분량이기도 하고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결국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교회 일 년 결산한 그 금액이 사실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뭐 연말정산할 때 뭐 떼어 가시잖아요. 그 분량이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인 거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가함이 없는 사랑이 담기지 않는 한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볼 수는 저는 없다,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물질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는 목사가 뭐 헌금해라 마라 이런 것이 개입될 여지가 전혀 없이 여러분 스스로 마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가장 기쁜 마음으로 헌신할 수 있는 분량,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인 거고, 저는 그것으로 만족해야 된다고 봐요. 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랑의 분량은 너무나도 적은데, 어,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그 믿음이 인정받기를 바라고, 어, 교회 앞에서 내가 높은 자리 차지하기 바라고, 내가 사람들 앞에 정말 존경받기를 바라는 건 위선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어, 정말 이 경제적인 문제들을 내가 해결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돌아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소득이 없고 내가 아직 뭐 가난하기 때문에 라고 말하지만, 오늘 여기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우리의 삶의 진정한 부요함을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소중한 것을 드리게 될 때 십 절에 어떻게 돼요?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거꾸로예요. 어, 내가 지금 어, 가난하니까 안 한다. 내가 지금 소득이 없으니까 난 안 한다가 아니라 내가 정말 부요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일들이 믿음으로 심는 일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결실이 없으니까 안 심는다, 그런 농부가 없어요. 오히려 자기가 어, 정말 보릿고개를 어, 정말 초근목피하면서 넘기더라도 진정한 농부는 씨앗을 준비했다가 봄에 심어요. 왜? 심는 만큼 결실이 오니까. 그 씨앗을 먹는 농부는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내가 정말 가난할 때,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가 사실 믿음이에요.
네. 내가 소득이 많아져서 남는 것으로 드리는 게 하나님을 향한 정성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그 액수에 상관없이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처음 익은 열매로 드린다는 이 말씀의 가치를 따라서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사실은 요즘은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모르겠습니다. 유튜브에 이거 이제 공개가 되면은 저한테 악플을 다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인간관계도 그런 거예요. 친구 관계 속에서 정말 어, 우정이 깊이가 있고 그런데 맨날 가서 어디 이천 원짜리 먹자. 그 친구 친구 사귈 필요 없어요. 나에 대한 가치를 그렇게밖에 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건 위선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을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가. 그 입술로 아무리 많은 경배를 해도 그 마음으로 그 어떤 고백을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분량만큼 나의 믿음의 분량인 거고, 저는 적어도 정직하게 그 분량만큼 인정받고 그 분량만큼 내가 평가받는 태도를 가져라. 제가 뭐 더 많이 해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절대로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의 분량이 정말로 미미하고 형편없으면서 어, 교회에서 앞자리 차지하고 내가 믿음 있는 사람인 것처럼 행사하는 것은 부당한 태도다. 그건 착각이다. 저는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제 말씀에 뭐 마음 상하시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요. 정말로 내가 처음 익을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그 뜨거운 사랑이 있는가? 그거 없다면 병든 신앙이죠. 가장 좋은 것으로 내가 어, 어, 결실했을 때 생각나는 분이 누군가? 내가 가장 빛나는 순간에 어, 정말 생각나는 분이 누군가? 또 고통의 순간에도 내가 정말 이 내 이 작은 것으로나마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어, 헌신하고자 하는 열매, 열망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 사랑인 거지. 그거 없이 어, 우리가 믿음을 말할 수 없고요. 어, 그와 같은 태도 없이 드려지는 모든 어, 종교적인 제의적인 태도는 평가할 필요가 있어요. 이거 뭔지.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어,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갈지, 무엇을 우선으로 우리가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을 이와 같이 뜨겁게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도 누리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다시 한번 이 말씀 깊이 생각해 보면서 내가 하나님 경외하고 있는가, <clears throat> 예? 아니면 또 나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면서 정말 어리석은 태도로 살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 사랑한다 하면서 사실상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과 나누지 않는 이런 위선이 내게 있지 않은가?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오늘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시 한번 믿음이 가지는 가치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참 어리석은 태도로 우리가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 하면서 정말 가장 좋은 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 없이 우리가 위선적인 태도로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 다시 한번 진정성 있는 사랑과 믿음으로 우리 자신들을 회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모든 믿음과 헌신을 통해서 오히려 내가 가난해지고 멸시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더 존귀의 여김을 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곡간과 포도주 집틀을 채우시는 이 거룩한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헌신하며 하나님 뜨겁게 사랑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다시금 이 은혜 아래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